안녕하세요. 오늘은 외국의 흥미로운 사이트 두 곳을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오직 중년 여성을 위한 콘텐츠가 넘쳐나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는 유명 패션 블로거 웬디 패커의 나이는 올해 예순일곱 살입니다. 그녀가 운영하는 패션 블로그는 조금 특별한데요. 중년 이후의 여성 패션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블로그 타이틀도 Fashion Over Fifty인데요. 오십 이후의 패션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녀의 전직은 패션과는 거리가 먼 간호사 그리고 변호사였습니다. 하지만 적은 임금 때문에 재취업을 포기하고 그녀의 오랜 관심사였던 패션을 주제로 블로그를 운영하게 됩니다. Fashion Over Fifty는 현재 패션부터 에이지즘에 이르기까지 중년 이후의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종류의 이야기를 나누는 강력한 온라인 커뮤니티로 발전했는데요. 패션 스타일 영감을 제공하는 패션 블로그로서의 본질 또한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녀가 Fashion Over Fifty 블로그를 운영하는 가장 큰 목적은 여성들이 나이와 관계없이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도록, 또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존재 가치가 빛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사이트는 토론토의 저널리스트 리자 해츠가 직접 운영하는 사이트 올디쉬입니다. 올디쉬는 오십 대 이상의 여성들을 위한 콘텐츠가 너무나 부족하다는 걸 깨달은 리자 해츠가 오십 대 이상의 여성들을 위한 뷰티, 스타일 등에 대한 팁을 제공하고 관련 제품을 추천하는 사이트인데요. 약 이십여 년간 뷰티 에디터로 일했던 그녀는 오십 대가 되어 친구들을 자주 만나게 되면서 뷰티 관련 질문을 자주 받고 또 조언도 많이 해주었다고 하는데요. 또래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싶어서 블로그 사이트를 개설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블로그 페이지 상단에 The List라는 탭을 클릭하면 부모님이 아직 건강하실 때 미리 알아둬야 하는 핵심 정보 리스트를 나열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뱅킹 비밀번호, 신용카드 발급일과 만기일, 태블릿 비밀번호 등을 쭉 정리해 놓은 걸 보고 또래를 위하는 재치있고도 가슴 따뜻한 그녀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두 주인공처럼 여러분도 자신만의 오랜 취미와 특기, 그리고 업무 경험을 블로그 콘텐츠에 꾸준히 녹여내보는 건 어떠신가요? 진심을 담아 오래 지속하는 개인 블로그가 또래가 열광하는 커뮤니티와 즐겨찾기 사이트가 되는 게 생각보다 흔한 일이 된 요즘입니다.